<목 Kos> 야, 아, 이거 이거 얘가 다 먹었어요 얘가 다 먹었어요 어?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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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범아 저기 까만 애도 주고 저기 갈색 이만면안 된다고 그랬어아가된것 같아

<laughs> 어디 검출사 있어? 여기 어? 는데건 저를 내고 언니 내가 좀줄까거 없죠. 어이 뭐. <laughs> 어, 새를 가져가 있다 아니야, 아니야, 아니 <목소리> <목소리> 어, 어떻게 울리라 나도, 그렇게 울면 전인줄알 같아 그래, 봐 어떻게 어울요 아! 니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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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니까 또 양고기 먹잖아요. 아니 양고. 아니 그럼 맛있는데 사 먹는 애는 나못 줘. 내가 사 먹는 뭐, 죽어서 먹기는 거야. 알 아. 근데 왜 안? 먹... 쟤 많아. 죽었어. 누구? 그래. 하고 있잖아. 하고 있잖아. 하고 있잖아. 어 느낌 너무 이상. 해

피하지말고 우리 가만히 있어보자 o 먹 e on, he's 한테좀 주세요 어 n 자자리 v 좀. r there. I'm 고 v e r there. I'm over t h 안 r e i 고양이들아 저와 나이랑 놀다가 싸우야올려와 다시 날라가난 서있잖아 난저쪽먼 저쪽 가까우니까 얘들이 싫어하는 거 같아 음. 네. 리니까 네. 네. 많이, 많이 오지 응 열어주지. 안해가주야못 때문에. 어 얌전히. 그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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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나밥 없어! 안 줘! 나밥 없어! 나밥 없어! 나밥 없어. 아니야. 이렇게 해야, 침 제가 숨긴거 알고 있거든요? 나아 너무 낫다! 개인 마이 고추장! 아니요, 그냥 물. 뭐. <목소리> 선생님, 고추장! 아니, 근데 왜 생긴 줄알았요 이거, 이거 매운 거수 있어! 있어. 네, 네.